네, 안녕하세요.
아, 네. 처음 뵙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귀를 통해 건강에 대해 소통하고 있는 십칠 년차 약사 오예서라고 합니다.
와, 근데 약사님 귀를 하신다는 게 좀 약간 조금 놀라운데 귀랑 그 건강, 그 건강 쪽이랑 좀 관련이 있나요?
네. 네. 좀 낯설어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요. 우리 인체 중에서 이제 귀는 우리 인체 전체의 그 상태를 반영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사실 손반사학이나 발반사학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손 지압을 한다거나 발 마사지, 발 지압을 한다거나 하는 경우 많이 봤는데, 뭐 귀도 마찬가지로 지압을 하면 좋다는 얘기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귀는 우리 몸 전체에 해당하는 혈자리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전체적인 우리 건강 상태를 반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제가 듣기로는 귀에 이런 어, 어느 특정한 부분을 만지면은 오 년이 젊어진다는 얘기가 있던데
오, 네. 최소 오 년입니다.
최소 오 년이요?
<laughs> 네.
어, 그게 진짜 가능한가요?
네. 사실은 저는 제가 얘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제 예전 사진을 보면 한 오 년 전, 칠 년 전 사진을 보면 지금보다 나이 들어 보여요. 근데 제가 한 칠 년 꾸준히 이열 테라피를 했는데 제가 올해 마흔하나거든요. 근데 다 팔자주름이 지었어요. 이렇게. 근데 저는 어떤가요?
어, 아니 그 마흔하나라는 게 아예 안 믿겨지시는데요?
아직 없지 않나요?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럼 그게 어떤 원리로 그 팔, 팔자주름? 그런 거 어떤 원리로 피게 되셨는지 그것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열 테라피를 통해서 이런 팔자주름이 없어지거나 좀 동안형 얼굴이 되는 원리가 사실은 그냥 일반적인 성형수술이나 시술 같은 원리랑 조금 다르거든요. 근데 이 원리는, 어, 우리 몸이, 우리 얼굴이 이렇게 처지게 되는 거는 사실은 이렇게 중력에 의해서 흘러내리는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근막이라든지 신경이 약화되면서 나타나는 반응인데, 그것을 다시 건강하게 돌려주면 이 얼굴이 리프팅 되는 그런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근막이라는 게 어떤 건지 좀 정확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근육을 둘러싸고 있는 막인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유착이 되거나 아니면 약해지거나 하면은, 어, 이렇게 굳게 돼요. 사실은 뭐 두피나 이런 데도 굳어지게 되면은 표정도 부자연스러워지게 되고, 또 어떤 경우에는 한쪽만 그런 반응이 나타나면 비대칭이 생기기도 하고요.
아, 근데 이런 게 만약에 제가 듣기로 그, 그 말씀은 얼굴에 있는 근육이 좀 이상이 생긴다는 건데 이게 더 심해지면 좀 안면 근육 장애나 그런 게 올 수도 있는 건가요?
네. 네. 그래서 구안화사라고 하는 그 한쪽만 마비되는 경우 있잖아요. 스트레스가 심한 분들이 그런 경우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런 증상에도 이제 이어 테라피를 통해서 좀 개선시키는 그런 사례가 있기도 합니다.
아, 일단 첫 번째로 팔자주름이 펴- 펴지게 하는 그런 곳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팔자주름이 생기면 대부분이 이제 이 팔자주름을 괴롭히세요. 이거를 막 이렇게 문지르고 이쪽을 어떻게 뭐 주사를 맞고 해서 이쪽을 괴롭히시는데, 사실은 간단한 원리로 이 얼굴 전체 이렇게 올려주면은 사실 주름이 없어질 거잖아요. 그래서 그 원리를 사용하시면 좋은데, 귀에서는 어디에 해당되는 자리를 지압을 해주면 되냐면, 기본적으로는 팔자주름이든 아니면 얼굴 뭐 이렇게 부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림프 순환이 안 되면 생기게 되거든요. 불필요한 이 부종이 생길 때 얼굴에 그러면은 그게 부어있다 빠지고 하면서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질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 턱관절 자리에서 시작돼서 이쪽이 림프 순환을 시켜주는데 도움이 되는 자리예요. 요렇게 귓바퀴 안에 홈.
어.
그래서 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쪽을 지압해 주거나 지압을 할 수 있는 귀 패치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로 부착을 해서 지압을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 요쪽을 조금 더 이렇게 올리고 싶잖아요. 그러면 요쪽에 해당되는 이 상악이랑 하악 요쪽에 해당되는 곳이 요, 요쪽 상악, 그 다음에 여기 하악 자리가 있습니다. 상악, 하악. 그래서 이 턱관절 자리와 상악 자리, 하악 자리를 같이 요쪽을 시술을 해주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술, 시술해 준다는 게 눌러주신다는 건가요? 아니면 뭔가 붙여주신다는 건가요?
어, 만약에 집에 재료가 없거나 도구가 없으면은 손으로 지압을 하, 해주시는 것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귀 지압 패치 안에 이렇게 볼 같은 게 들어있는 지압 패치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로 부착을 해주는 거, 그렇게 하시게 되면 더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아, 근데 제가 딱 보면서 느껴지는 게 저 큰 귀가 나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laughs> 그런 거 혹시 안 파시나요?
네. 그렇죠. 여기 많이 판매하세요. <laughs> 근데 요, 요 혈자리들이 다 이제 한자로 되어 있어서 구매하셔도 사실 좀 사용하기는 번거로울 수 있는데, 제가 기회 되면은 한글로 된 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혹시 괜찮으시면 제 귀도 한번 좀 진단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근래에 들어서 그러신 거예요? 아니면 원래 붓기가 좀 있으셨어요?
원래부터 있었는데 제가 그 그나마 좀 최근에 그 달리기를 좀 하면서 조금 빠진 편이긴 해요.
네. 네, 맞아요.
네.
달리기를 하게 되면은 근육의 움직임이 생기면서 림프 순환이 잘 되거든요. 피디님 귀를 보고서 아, 이것 때문에 얼굴이 부으시고 좀 푸석푸석한 그 지점이 있거든요.
어, 네.
그거를 말씀드릴게요. 네.
어느
사실은 뭐 얼굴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요, 이 귀에서 제가 큰 귀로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은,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 요 부분이 눌려 있으세요.
네. 음,
근데 여기가 어디냐면 이쪽이에요. 이 후두골 쪽.
후두골 쪽.
네, 그래서 평소에 좀 두통 느끼시지 않으셨어요?
제가 그 칠월 달 동안 한 달 내내 두통약을 먹고 있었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눌려 있으시면 심한 두통을 느끼게 돼요. 그래서 진통제로도 잘 조절되지 않는 악성 두통, 악성 편두통을 느끼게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눌려 있으시기 때문에 이쪽이 약간 막혀 있는 거예요.
네. 네.
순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도 무겁고 두통도 생기고 그러다 보면 이 목에서부터 머리로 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얼굴이 좀 붓거나 탄력이 좀 떨어지거나 이런 증상을 겪을 수가 있어요.
아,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를 많이 누르면 되나요?
네. 네, 경추를 많이 풀어주시면 되는데 귀 지압을 할 때는 제가 아까 지금 턱관절하고 상악하악 자리 요거 말씀드리고 림프 자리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근데 추가로 하시면 좋은 자리가 바로 경추 라인이에요. 여기 이쪽이 우리 몸에서 목에 해당되는 경추 자리거든요. 그런데 여기를 시술하거나 지압을 해서 풀어주시면은 얼굴 부종 가라앉는데 그리고 얼굴을 동안형으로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음, 혹시 이거를 제가 지금 받아도 이게 바로 효과가 나올 수 있나요?
신기하죠? 네, 맞아요.
그럼, 그럼 제가 촬영을 무릅쓰고 한번 제가 부탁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laughs> 한번 시술을 해봐 드릴까요? <laughs> 네, 그럼 제가 한번 시술을 해봐 드릴게요.
네. 네네.
턱관절 자리로 시작을 해서요. 이쪽에 시술을 하고
네.
이런 지압 제품들이 있는데요. 안에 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볼이 들어있는 걸로 얘가 작용하는 효과가 이제 원적외선을 방출하면서 기혈순환을 도와주는, 조금 아프죠?
음, 아, 아, 네. 어, 진짜 아픈데요?
네, 좀 아프죠. 아프신 분도 있고요. 또 통증을 전혀 안 느끼시는 분도 있어요.
어, 근데 아파요.
그쵸. 왜냐면 그쪽이 안 좋으셨었기 때문에
어, 이런 걸 혹시 한번 붙이면은 어느 정도까지 있어야 되나요?
삼 일 정도 붙이고 계시다가 교체해 주시면 제일 좋아요. 사실은 막힌 부분은 여기여서 네, 지금 <laughs> 눈썹이 떨리고 있어요.
아, 어, 예.
<laughs> 통증을 살짝 참는, 그래서 경추 부분에 이렇게 시술해서 제가 좀 살살 할게요.
<laughs> 숨길 수 없네요. 네.
너무 아프시면 안 되니까.
아, 네. 이게 혹시 한번 붙이고 나서 계속 아플 수 있나요?
어, 통증이 점점 가라앉아요. 뭔가 우리 몸에 이상이 있을 때 통증을 느끼는 건데 점점 개선이 되거든요.
아, 네.
반복 시술할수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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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조금 아프시죠, 거기.
이거 생각보다 <laughs> 주사보단 안 아픕니다.
<laughs> 어떤?
근데 좀 아파요.
네. 어떤 분들은 되게 통증을 많이 느끼시고요.
네. 아! 아, 잠깐만. <laughs> 제가
<laughs> 여기는 머리 부분인데, 네.
여기 진짜 아픈, 여기는 진짜 아픈데요.
두통이 있으셨다고 해서 제가 머리 부분도 좀 시술했고, 여기는 상악 부분이랑 그다음에 아래쪽 턱 부분도 좀 추가로 시술을 해드릴게요.
네. 아! 아래턱 부분이면 이쪽인가요? 이쪽?
네, 하악 쪽 여기.
하악 쪽.
네.
아, 제가 평소에 계속 그 주무르던 곳이 딱, 딱 귀, 요 귀로 바로 맞춰주셨네요.
네.
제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진짜로 이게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
오, 네.
이, 이걸 간해서. 근데 아! 보자마자, <laughs> 보자마자 맞춰주셨어요.
네.
어, 네.
근데 귀 안에 제가 이게 옆에서 보니까 이 안쪽에 좀 염증도 있고 그래요.
네.
그래서 아마 요새 조금 생각을 많이 하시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서 몸에 염증이 좀 쌓여 있는 상태이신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컨텐츠 또 고민하시느라고.
네.
근데 오, 앉으신 김에 림프 순환 자리까지 요렇게 시술을 해서 아마 아, 요렇게 요쪽을 봐주시면은 귀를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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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한번.
요렇게.
아, 진짜 아파요. 여기가 진짜 아픈데요, 여기가? 이쪽이?
거기요?
네.
손목, 여기는, 여기는 요쪽 부분이에요. 팔, 네, 네, 그쪽, 그쪽 부분이 반응이 또 있네요.
제가 손목이 진짜 안 좋습니다. 직업병이라서 계속. 아, 진짜 신기합니다, 이거.
요렇게 뒤에도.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촬영하시는 동안에 여기를 꾹꾹꾹 눌러주시면은 아마 촬영 끝나고 집에 가실 때쯤 되면은 여기가 슬림, 근데 여기 진짜 실제 좀 빠지긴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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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네, 보여요. 한번 저 봐주실래요?
네.
어, 진짜다. <laughs> 아니 진짜, 진짜 근데 카메라 한번 정면을 보시고 나중에 확대해서 얼굴 보시면은 눈꼬리도 여기가 올라왔고 여기가 슬림해졌어요.
진짜요? 진짜 빠졌어요? 네. 네. 어, 그럼 이게 불균형이 나면 안 되잖아요. 이거 반대쪽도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예. 반, 반대쪽은 제가 비용을 받고 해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꼭 내서라도 반대쪽 하겠습니다. 네, 아, 어떻게 보자마자 그런 거를 다 아시게 되나요?
네. 네, 이거 공부를 하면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수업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클래스 들으러 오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그냥 내가 셀프로 하고 싶다, 이런 걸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는 공간에서 ear therapy one day class 진행을 하고요. 조금 깊이 있게, 왜냐면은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미용 목적이 아니고 지금 후두골 쪽이 막혀 있으면서 이렇게 되면은 눈 시야도 좀 뿌얘지거든요. 눈도 피곤해지고 이런 질환과 관련된 부분은 어떻게 개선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그런 수업도 따로 있습니다.
아,
한남동 카페 골목입니다.
아, 한남동 주변에 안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 그런 분들도 좀 이런 정보를 많이 얻고 싶은데 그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아, 지금, 어, ear therapy가 궁금하신데 좀 정보를 얻고 싶은데 사실 인터넷에 검색해도 올바른 정보가 잘 나오지 않거든요.
보자.
그래서 이제 지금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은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ear therapy 관련 그리고 건강 관련해서 질문 답변을 해드리는 단톡방 그 링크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평소에 궁금하셨던 내용들 질문을 올려주시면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땡겼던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이쪽 그 목 쪽인데 특히 그쪽이 계속 뭔가 그 리프팅 되는 그런 느낌이 계속 들어요.
네. 네. 시술 받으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반응이 뭐냐면, 어, 한쪽, 이, 요쪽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시야가 맑아졌어요. 눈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목 쪽이 아프던 게 편해졌어요. 이런 반응들 많이 하세요. 근데 사실은 여자분들은 마사지라든지 이런 거, 이, 어, 에스테틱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경험 하셨을 거예요. 우리가 전신 마사지 같은 거 받고 나면 몸 엄청 가볍거든요. 그런데 한 두세 시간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또 비용도 비싸잖아요. 그런데 이제 귀를 지압하는 방식으로 얼굴 리프팅, 그다음에 뭐 팔자주름 이런 것들도 도움을 받으시면서 저렴한 가격에 짧은 시간에 이런 것들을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제품 없이도 이곳에 자극을 하려면은 어떤 강도를 얼마나 하면 좋을지가 좀 궁금해요.
네. 보통은 이제 강도라는 거는 좀 개인차가 있을 수가 있어요. 화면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귀를 요렇게 반을 요렇게 접어서 이렇게 눌러보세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했을 때 귀가 딱딱해서 잘 안 접혀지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말랑말랑해서 접어도 하나도 불편함이 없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귀 상태가 어떤지에 따라서 그 강도를 결정해 주시면 되고요. 너무 아프지 않는 선에서 하시면서 점점점 그 강도를 올려주시면은 나중에는 좀 편해지실 거예요. 꾸준히 하신 분들은 처음에 귀가 딱딱하고 아팠는데 지금은 전혀 안 그래요. 지금 말랑해졌어요 하면서 저한테 자랑을 하러 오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지압하는 부위를 제가 큰 귀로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네.
동안형 얼굴을 만드는데 아마 여러분들 제일 관심 많으실 것 같아요. 사실은 뭐 어디 건강이 좋아진다 이런 거는 한두 번이고요. 결국은 얼굴 리프팅 되는 걸 제일 관심 많으신데, 이 턱관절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부터 이 경추로 올라가는 쪽, 이쪽을 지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 부분이 안면부예요. 그래서 귓불 부분은 충분히 지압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 이 이쪽이 림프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림프 순환 부분. 이쪽도 이렇게 지압을 해주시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귀를 이렇게 반으로 접는 거 있잖아요. 반으로 접는 거 해주시는 게 좋고요. 여러분들 아마 이제 영상에서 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 왜 고무줄 여기다 끼워 놓으면은 얼굴 리프팅 된다는 그 영상 요새 많이 돌거든요. 그 원리도 귀를 지압하는 이 원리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고무줄 이렇게 낀 채로 계속 밖에 다닐 수 없잖아요. 그런데 내 평소에 이렇게 지압을 해주거나 아니면 귀 패치를 붙여놓는 거는 내가 일상 중에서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울 보면서 해야 될 수도 있는데 좀 주변 분들이 있으면 서로 같이 자리에 붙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클래스 배우러 오시는 분들 보면은 커플들 많이 오시고요. 자매분들, 그 다음에 엄마랑 딸이 와서 배우시는 경우도 많고요. 친구분들 오셔가지고 배워서 서로 해주시는 경우도 많으세요.
아, 그러니까 맨손으로 하시는 것도 알려주시고 제품을 사용하시는 법도 알려주셨잖아요. 귀 말고도 또 이런 좀 젊어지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또 있을까요?
여자분들은 사실은 대부분 많이 사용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도 지금 제 목에 요렇게 걸고 있어요. 이게 괄사거든요, 사실. 근데 저는 항상 갖고 다녀요. 그래서 괄사는 여러 가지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괄사가 뭔가요?
이제 지압을 할 때 사용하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빗 형태로 되어 있는 괄사를 항상 이렇게 소지하고 이렇게 목걸이처럼 하고 다니는데요. 아침에 사실 출근길에 귀에는 항상 이렇게 붙여 놓고요. 출근길에 부종을 빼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마 뭐 얼굴 작아지는 마사지법에서 이렇게 주먹 쥐어가지고 얼굴만 이렇게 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보셨을 텐데, 그거를 하면 얼굴 부종은 빠지긴 하지만 단점이 피부가 늘어져요. 세게 하면 안 되거든요. 얼굴 피부를 세게 이렇게 문지르게 되면은 피부가 늘어지게 되기 때문에 지압점을 좀 정확하게 해서 이런 도구를 활용해 가지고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제가 아까 지압할 때도 턱관절, 그 다음에 상악, 하악, 그 다음에 경추 요런 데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똑같이 요걸 이용해서도 이렇게 턱 라인 이렇게 턱 밑을 쓸어서 귀 옆까지 이렇게.
음. 근데 그거 쓰면은 제가 궁금한 게 비, 비처럼 생겼잖아요, 그게.
네. 네.
이게 하면은 그 피부 이렇게 막 찢어지거나 그러지 않나요, 그러면?
전혀 부드러워요, 생각보다. 그리고 세게 하지 않아도 돼요.
아, 끝부분이 어떻게 마감이 돼서 그런가요?
여기가 뾰족하지 않아요. 일반 빗, 빗같이 이렇게 뾰족한 게 아니고요. 이제 뭉툭하게 되어 있어요. 다른 일반적인 모양보다 좋은지를 설명해 드릴 수 있는데요.
아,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턱 라인을 이렇게 쓸어주고, 그 다음에 요 교근을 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교근을 풀어주시고, 턱 밑에 있는 이 살 때문에 좀 고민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요쪽, 요쪽을 쓸어서 네, 이 밑으로 내려주시면 되고요.
턱밑살.
이렇게. 그 다음에 측두근, 측두근이 유착이 되면은 이것 때문에 얼굴 형태가 안 좋아지거든요. 그럴 때 이 측두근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아,
이렇게. 그래서 빗 모양일 때 이게 잘 풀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옆머리를 풀어주면은 두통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요. 어, 이건 저희 자사몰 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달빛 조각이라는 건데요.
네.
어, 다른 괄사보다 이 성분 자체가 좀 특수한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 항산화 효과가 있거든요. 좀 가볍게 쓰시면서도 좀 리프팅 효과라든지 이제 두통 개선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 괄사 마사지 그 도구 있잖아요.
네.
저희 채널에서만 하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채널 통해서 구매하신 분들은 제가 요거 들고 오시면은 어, 사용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클래스를 열어드리고 같이 모여서 사용법을 배워보는 그런, 네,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무료인가요? 아, 네. 그 잘 들으셨죠, 여러분?
<laughs> 네.
이거 무료로, 어, 구매하신 분들에게 일 회 무료로, 어, 클래스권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전에도 한번 클래스를 운영해 본 적이 있었는데 이거를 소개하려고 모였던 건 아니었는데 그냥 뭉쳐, 목이 뭉쳐 있어서 목을 좀 풀어드리고 했더니 목이 이렇게 길어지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예요? 저도 주세요. 저도 주세요. 해서 그때 참여하셨던 모든 분들이 구매해 가셨던 적이 있습니다.
와, 너무, 너무 솔깃한데요? 이 쓰는 방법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면 이게 살살 긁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네. 어떻게 사용해야 돼요? 많이 질문하시는데 불편한데 그냥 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래서 턱은 사실은 이렇게 해서 귀 앞으로 내려주시면 좋아요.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흉쇄 유돌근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흉, 흉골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요렇게 네, 여기 이렇게 풀어주면은 머리 쪽으로 혈류가 잘 가면서 시원한 느낌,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거기 진짜 많이 뻐근한데.
여기 측두근 풀어주고요. 사실은 이마주름 풀어주는 방법도 있거든요. 요, 요쪽이 유착이 되면서 이마에 주름이 잘 생기게 되는데 요 앞머리 라인을 풀어주면 또 요 부분에 도움이 되고요. 사실은 얘도 팔자주름 요 있는 부분, 여기 팔자주름 있는데도 여기가 덩어리져 있어서 뭉치면서 주름이 생기시는 경우가 있는데 요 부분은 요 끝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이쪽 팔자주름이 옅어져요. 근데 실제로 이거는 전후 사진은 이걸 사용하신 고객분이 본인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자기 팔자주름이 사라졌는데 이거 맞는 거냐고.
어,
원리가 그렇습니다. 여기 뭉쳐져 있으면 주름이 지는 거라 가지고요. 올려주고 풀어주고 하면은 옅어지게 됩니다.
강도는 그냥 살짝 쓸어내리는 정도.
아프지 않아요. 아프지 않다고 느낄 정도로. 원래 괄사를 세게 써서 아프고 멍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쓰시면은 근막이 다쳐요.
네.
그래서 그렇게 안 쓰시고요. 그냥 머리 빗는 정도?
아,
그냥 가볍게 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용 용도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사실은 뭐 손가락에 있는 신경 지나가는 마디에 쓸 수 있고, 그 발이나 종아리에도 쓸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또 차차 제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그 댓글 질문들 많이 올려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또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네, 고정 댓글 보시면은 단톡방이 있을 거예요. 그 단톡방 들어오시면은 귀 지압과 관련된 내용, 그 다음에 건강과 관련된 내용, 또 뭐 괄사 통해서 이제 부종 빼거나 아픈 곳을 이제 마사지하는 방법, 이런 것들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